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Naturehike 캠핑 문 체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초경량이라 무게가 고작 1.23kg. 가볍고 휴대하기 좋으니 캠핑이나 여행에 완전 딱이야. 알루미늄 합금으로 튼튼하고 120kg까지 하중을 견딜 수 있으니 믿고 쓸 수 있어. 펼치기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서나 잘 어울려. 진흙에서도 걱정 없는 무료 진흙 걸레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실외에서도 문제없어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Naturehike 캠핑 의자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의자는 초경량이라서 캠핑이나 하이킹에 완전 딱임. 조립도 간편하고 튼튼하게 잘 지탱해줘서 안정감이 느껴져. 아이들 의자로도 활용하기 좋고 가격도 가성비 짱. 다만 전용 가방이 없어서 아쉬운 건 사실인데 그걸 감안해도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야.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은 이 의자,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용 swivel chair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조립이 쉽고 튼튼하더라. Swivel 기능도 술술 잘 돌아가서 캠핑이나 낚시할 때 짱 유용해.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만족스러워. 디자인도 깔끔해서 피크닉이나 여행 시 딱 좋겠어. 강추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